안녕하세요. 제주도 이주 컨설팅 전문 가훈부동산 가훈건설 대표 최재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주도 건축 직영공사는 피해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왕년에 건축을 해봤던 분이시더라도 제주도의 건축 환경은 육지와는 많이 다르고 섬이라는 한정된 지역이어서 사람 관리도 어렵습니다. 부디 믿을 만한 시공업체를 잘 찾으셔서 건축비도 올라가고 맘고생도 하는 직영공사만은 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주도 숙박업 어렵지 않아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육지에서부터 뿐만 아니라 십여 년 전에 제주도에 입도하여 현재까지 숙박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주도에서의 숙박업은 육지보다는 경제적, 시간적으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주에 입도하여 숙박업을 시작하시려고 준비 중이신 시청자분들은 본 방송편을 주의 깊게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제주도 숙박업은 유지비가 적게 듭니다. 육지에서의 펜션의 성수기는 여름 휴가철 약 삼 개월을 말하는데요. 육지 펜션의 대부분은 수익 체계가 여름 성수기로 칠십 퍼센트 정도를 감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육지에 있었을 때를 생각해 보면요. 여름 휴가철에 펜션에 놀러가 선선한 아침과 저녁에만 여행지 등을 다녀오고 대부분의 시간을 펜션에 머물면서 에어컨 바람을 쐬며 무더위를 식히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요, 유명 관광지와 멋진 카페, 맛집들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요, 숙박객의 대부분이 하루 종일 여행 코스를 다니시는 관광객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 아침 일찍 나가셔서 관광을 하시면서 맛집, 커피숍, 각종 체험을 하신 후에 저녁 식사까지 다 하시고 밤늦게나 오셔서 잠만 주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란 말씀입니다. 펜션 운영의 가장 힘든 부분이 객실 손님을 오랜 시간 상대해야 하는 일일 텐데요. 제주도 펜션 운영에서는 손님들이 낮에 머무는 경우가 거의 없으므로 인건비와 냉난방비 등의 지출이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제가 현재 운영하는 두모리의 리조트의 경우에서도요, 객실 손님분들과의 만남이 입실하실 때 잠깐 인사를 드리는 시간이며 퇴실하실 때에도 아침 일찍 퇴실하시는 경우가 많으시기 때문에 객실 키를 관리실 문에 걸어두시고 퇴실하시면 된다고 입실 시에 안내를 해드려도 전혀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이 없으십니다. 또한 요즘에는요, 펜션에서 취사를 하시는 분들도 거의 없으므로 연료비나 전기료도 많이 절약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제주도 숙박업에는 비수기가 따로 없습니다. 제주도는요, 일 년 내내 저가의 항공료와 다양한 루트의 여객선 운행으로 국민 대다수가 쉽게 찾아오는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제주도 숙박업에서 굳이 비수기를 꼽는다고 하면요, 유채꽃이 피기 전인 일, 이월 정도가 되겠는데요. 이마저도 제주도는 사계절 내내 각 지방마다 다양한 행사와 체험장을 운영하면서 비수기는 이제 거의 사라져가는 추세입니다. 또한 맛집 투어, 커피숍 도장 깨기, 인생사진, 감성사진 찍기 등등 젊은 신세대들이 찾아올 수 있는 문턱이 더욱더 낮춰졌습니다. 제주도 관광업은 이 년간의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해외여행의 단절로 도저히 참지 못하겠다며 제주도를 찾은 많은 한국분들에게 우리나라의 보물섬의 진면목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제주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제주는 봄이라서 좋고 여름이라서 좋으며 가을이라서 더 좋고 겨울이라서 기다려진다 라고 말입니다. 제주도는요, 일 년 내내 한라산과 삼백육십오 개나 되는 오름, 바닷가 산책로와 자전거도로, 올레길과 성지 순례길까지 국제적인 관광도시라는 이름에 걸맞는 매력으로 일 년 사 계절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항상 숙박업 컨설팅을 진행하다 보면 제주도에 그렇게나 많은 펜션이 있는데 모두들 먹고 사시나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힘들고 돈도 되지 않는다면 왜 그들이 제주도에 살면서 펜션을 아직까지 운영하고 있을까요? 제주도에서의 펜션 운영은 주인이 깨끗하고 부지런하게 관리를 잘 한다면 이보다 더 안정적인 수익은 없을 것입니다.
제주도에서 펜션을 운영해온 경험자가 저처럼 계속 펜션 운영을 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펜션 손님들의 매너가 점점 좋아집니다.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요, 펜션을 운영하다 보면 객실 손님들께서 아무렇지도 않게 객실에서 흡연을 하시거나 정원에 담배꽁초를 버려서 냄새를 제거하고 정원을 관리하는 일이 가장 힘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대부분의 펜션들이 바베큐 서비스 등을 하지 않는 추세이고, 손님들도 가족이나 친구들과 제주에 놀러 오셔서 술을 드시면서 고상방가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거의 없어졌습니다. 다만 숙박업의 컨설팅 시에 반드시 조용한 분위기의 힐링 펜션을 컨셉으로 계속 유지해야 한다고 저는 강조를 하는데요. 숙박률이 조금 줄었다고 다시 바베큐 문의가 오면 정지했던 바베큐장을 오픈한다거나 빈 방이라도 채우겠다며 숙박료를 고무줄처럼 늘렸다 줄였다 하신다면 결코 제주도의 숙박업으로 성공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이 점을 매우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험도 없으시면서 숙박업에 대한 열정만 가득하셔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싼 고급 펜션을 계획하신다거나 매일매일 제주식으로 조식을 서비스한다거나 하시면 펜션 주인도 쉽게 지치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숙박업을 계속적으로 이어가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즘 제주도 숙박객은 미리미리 맛집과 관광지를 검색해서 오기 때문에 펜션 주인에게 맛집을 알려달라, 관광 코스를 좀 짜달라 하는 분들이 거의 없으십니다. 네 번째입니다. 농어촌 민박업의 기준 강화입니다. 이제 제주도에서 농어촌 민박업을 하시려면 집주인의 경우 전입을 육 개월 이전에 하셔야 하고요. 세입자의 경우에는 약 삼 년은 거주를 미리 하셔야 하므로 사실상 농어촌 민박업을 부업으로 하기가 매우 복잡하고 힘들어졌습니다. 또한 요즘에는요, 집주인이 직접 거주를 하지 않으면서 불법으로 민박업을 하는 업소를 주변 사람들이 신고도 많이 하고 행정부서에서 중간중간에 전수조사까지 나오게 되므로 숙박업을 전업으로 하는 분들의 피해가 이제는 정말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농어촌 민박업이라는 것이 주인이 해당 주택에 머물면서 남는 방을 빌려주는 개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안거리, 밖거리로 구분해서 각각의 독채 펜션을 하던 불법 업소나 타운하우스 등을 연세로 여러 채 임대하여 불법 영업을 하던 곳들의 영업이 현실적으로 이제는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정상적으로 영업하는 숙박업소라면요, 오히려 앞으로는 객실 예약률을 높일 수 있는 희망이 다시 커졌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주도 숙박업 어렵지 않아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제주도에 입도하시면 큰 회사도 없고 취업할 직장도 마땅치가 않으므로 대부분의 음식점이나 카페, 숙박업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이전 방송편 제주도 부동산 흥하는 자리와 망하는 자리가 따로 있다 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흥하는 자리를 먼저 잘 찾으시고요. 해당 터에 맞는 숙박업의 컨셉을 잘 결정하셔서 제주도에서의 안정적인 입도 생활을 영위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제주 입도를 꿈꾸시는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리는 방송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